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구일 눈이 내리고 있는 주일 아침입니다. 어, 올 겨울은 눈이 안 내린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참 뒤늦게 많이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연축성 발성 장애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목소리가 점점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 뭐 인터넷도 찾아보고 유튜브도 보고 막 했어요, 어제. 어, 이게 뭐 연축성은 이제 불치병이다. 뭐 치료 방법이 없다. 뭐 보톡스, 목에 보톡스 주사를 맞아서 좀 완화를 시킨다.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봤었는데 어제 어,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그 보톡스 치료가 아닌 이렇게 발성 치료, 소리 치료로 이제 뭐 완, 불치병이 아니다. 그 완치가 가능하다는 그런 내용의 영상을, 희망적인 영상을 봤습니다. 아침에 이제 뭐 긍정확언을 외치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이렇게 좀 희망적인, 어, 완치를 할 수 있다는 희망적인 얘기를 들어서 그 방법을 계속 보고 뭐 이렇게 음성치료, 뭐 발성치료를 받아가지고 꼭 완치를 할 수 있도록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이렇게 희망적, 아, 희망적인 얘기를 전하면서 어, 이십구 일차 명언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걸 하기 위해서는 싫은 일도 감내하고 견디며 극복해 나가는 끈기와 참을성이 필요하다. 잊지 말자. 견디는 그 순간은 참 힘들고 고달프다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 결과만 남는다. 어, 오늘의 명언이었고요. 그럼 싸초의 이십구 일차 긍정확언도 힘차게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어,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십만 명을 돌파했다. 이. 이천이십삼 년에 십억을 벌었다. 삼. 돈을 벌음으로써 내 주위 모든 사람들을 이롭게 했다. 사. 나는 행복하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매우 매우 건강한 사람이다. 오. 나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다. 육. 어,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 여섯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많이 많이 보냈다. 칠. 연축성 발성 장애가 완치되어, 어, 씩씩하고 힘찬 목소리로 다시 돌아왔다. 내가 바라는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어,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